어,
GV80보다 반응속도 좀 빨라진 것 같지 않아?
그 말하고 싶었어. 딱.
그지. 맞아.
GV80은 꽤 느렸어.
빨라. 조금 더 빨라졌네. 오, 그러네. 방금 전 차량을 렌트하고 나왔고요. 운행 정보를 모두 초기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촙팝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의 G80을 렌트해봤습니다. 제네시스 G80은 1세대 현대 제네시스로부터 시작해서 2세대 모델까지 나오고 이제 3세대는 진정한 제네시스의 대표적인 세단으로 돌아온 모습입니다. 자, 화제의 그 차 제네시스 G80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오늘도 와이프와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내가 아까 화제의 그 차라고 했잖아.
음,
그랬더니 요새 이 유튜브나 뉴스에 보니까 이 차 불났다고 그 화제의 의미도 있지만 우리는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만 리뷰하도록 하자. 이 마크와 이 그릴과 옆에 헤드라이트 두 줄 통일감을 줬고, 우리 그 전에 탔던 GV80과 앞모습 비슷하면서도 뭔가 다르잖아.
음.
그지? 지금 실제로 보니까 더 놀라웠던 게 엄청 낮아.
맞아. 차체가 엄청 낮아.
엄청 낮아 진짜. 생각보다 더 낮고, 그냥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GV80과 별 디자인적 차이가 없을 것 같았지만 막상 봤을 때는 얘가 더 예뻐. 얘한테는 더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기도 하고, 이 그릴 봐봐봐. 플라스틱 그릴이 이렇게 있는데 이 밑에도 봐봐. 멋있지 않아? 굉장히 어울리기도 하고 면적 자체가 엄청 넓기도 하고, 이 오가 crest도 알맞게 들어간 모습이 딱 보여. 앞모습, 측면 모습, 뒷모습에서 다 통일감 있게 두 줄 라이트와 두 줄 방향지시등도 다 들어가 있고, 헤드라이트를 다시 한번 살펴보자. 두 줄로 들어간 방향지시등과 그 위에 두 개씩 하나, 둘, 셋, 네 개가 지금 projection 타입 LED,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 거지.
음,
지금 하향등을 켰을 뿐인데 네 개가 다 들어와. 두 개 두 개 들어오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항상 네 개가 들어오고, 상향등을 켰을 때는 밑에 거 두 개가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어.
음.
멀리서 보면 몰랐는데 여기 보니까 이거 전방 거리 센서 여기도 들어있어.
어우, 그러네.
잘 안 보면 안 보이는 부분이야.
음,
그리고 여기는 뭘까? 이게 전방 레이더야. 그래서 좀 투명하게 해서 디자인적 손해를 입지 않고서도 저렇게 들어가 있고, 지금 보는 이 모델은 그냥 흔히 말하는 깡통 트림, 아무런 옵션도 넣지 않은 트림인데도 전방 레이더 센서부터 full LED 헤드램프, 그리고 측면, 후면 다 보면서 과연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오늘 깡통 모델 한번 살펴볼 거야.
오,
자, 먼저 타이어. 타이어는 P제로의 사계절용 타이어 그냥 들어간 거고, 엔트리 모델이고 옵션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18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 정확한 사이즈는 245에 50R 18인치 타이어. 이 디자인 나쁘지 않아. 20인치는 물론 멋있고, 19인치 MIN 옵션을 넣을 거면 차라리 20인치를 가든 그냥 이 자체로도 이 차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
음,
그리고 측면에 방향지시등도 역시 두 줄로 들어왔지.
음.
이거 야간에도 한번 보겠는데 엄청 밝아. 그지? 그래, 여기 들어가니까 흔히 있는 이 사이드 미러에 있는 리피터는 또 삭제된 모습 같아. 그리고 이 디자인이 약간 요렇게 내려가 버렸어.
음.
디자인 때문에 그랬겠지. flag 타입 여기 꽂혀 있고 GV80의 모습하고 디자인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비슷해 보여. 하지만 지금 봤을 때 이 똑같은 디자인도 세단에서 보여주는 모습과 SUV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너무나 다른 것 같아. 특히 실제로 봤을 땐 더 그래. 그래서 전면 헤드램프, 측면 헤드램프, 후면까지는 똑같지만 지금 세단에서 보는 비율과 SUV에서 보는 비율은 너무 다른 것 같은데, 이런 후륜구동 차들만 할 수 있는 세단 모습에서 이거를 long nose, 코가 길어 피노키오처럼. 그 다음에 뒷부분이 짧아서 short deck, long nose short deck, 후륜구동인 자동차들만 가질 수 있는 이상적인 세단의 비율이라고 하거든.
음. 아, 그러네.
그래서 여기는 되게 짧지.
음. 음.
트렁크 lid 끝단 전까지는 다 경사가 내려오는 모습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숏 덱지만 앞부분은 쭉 뻗어 있는 모습이 이 세단의 다이나믹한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거든. 딱 이 면의 모습. 또 이제 말하기 지칠 정도로 요즘 나오는 세단들이 다 그냥 쿠페 룩이라서 뭐 뚝 떨어지고 쭉 뻗는 그런 전통적인 세단 모습은 아니고 이렇게 완만하게 쭉 내려오고, 여기도 뭔가 캐릭터 라인을 접어줬지.
음.
여기는 음각으로 접어주고 여기는 양각으로 접어주고 들어갔다가 튀어나오는 것까지. 한번 거기서 보일까? 봐봐, 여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잖아.
음.
차량 디자인. 여기는 음각, 여긴 양각이야. 또 고급스럽다. 이런 게 조각조각이 모아지니까 아, 고급차들은 이렇게 디자인하는구나 라는 모습을 볼 수 있어. 자, 뒤로 가기 전에 여기를 보고 싶어서 그래. 여기 들어간 모습 거기서 보면 어때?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지.
C자. 음.
측면에서 바라본 모습은 들어가 있는데 완전한 후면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 느낌은 또 없지만 입체감이 느껴졌을 때 이것도 고급감에 일조하거든. 이렇게 쏙 들어간 게.
음.
한번 뒤에서 한번 봐볼까? 측면에서 봤던 모습 기억나지? 안으로 들어가 있었지? 딱 요 부분만 보자. 이렇게 타원이 있어 지금.
음.
그지? 그래서 이 타원과 측면에서 봤던 타원이 카메라로는 안 잡힐 수도 있지만 시각으로 봤을 때는 입체감이 느껴져. 이게 결국은 완만함이 부드러운 곡선을 주지만 헤드라이트는 어때?
음.
직선이지.
그치.
꽂혀 있지. 그래서 직선이 뭔가 부드러움 속에 들어가 있으니 그 느껴지는 감각이 하나가 딱 정해진 게 아니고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그걸 고급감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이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전후면 마찬가지지만 다이아몬드 무늬를 들어간 거 봐봐. 이 작은 부분까지.
되게 디테일에 신경 썼네.
그지? 요 지금 이 테일 램프도 요거 선 보이지? 빨간 선.
아.
LED지만 이런 선이 딱 들어가니까 테일 램프도 이 내부도 입체적인 거야. 깊이감이 보이는 거야.
음. 음.
그지? 그리고 요 폰트도 고급스러워. 이제 좌우 넓고 G80이야.
음.
사륜구동 모델이었으면 여기 이제 AWD라고 적히기도 하지만 이건 사륜구동은 아니고, 머플러 디자인도 뭐 같아?
제네시스 마크.
그치, 제네시스 마크이기도 하고 전면 그릴에 있는 마크이기도 하고 여기도 통일감을 주고, 휘발유 모델은 다 듀얼 머플러고 다 진짜 머플러야.
어.
자, 이렇게 오른쪽 왼쪽에 다 진짜로 머플러가 달려있는 모습. 트렁크는 여기 후방 카메라 있고 그 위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 깡통 모델도 전동으로 올라가. 워낙 넓은 차들도 많이 보고 해서 광활하게 넓다라는 표현은 못하겠지만 넓은 건 맞아. 깊이도 엄청나. 이 정도 들어가. 하지만 높낮이가 왠지 모르게 안 높다는 느낌이 좀 들어.
카시트가 왠지 걸릴 것 같아.
여기 뭐 잡아당기는 모양이 있네. 한번 열어보자. 이렇게 열면은 타이어 임시 수리 키트.
어우.
펑크 났을 때.
음.
근데 여기도 뭔가는 보관할 수 있겠지. 수건 같은 거, 세차용품 같은 거.
음.
이 안에 뭐가 있을까? 오, 배터리가 뒤로 왔다.
어우, 우와.
이거를 뒤로 놔줌으로 해서 무거운 엔진이 앞에 있고 조금이라도 무거운 것들을 뒤로 빼주면 앞뒤 균형이 좀 맞겠지. 밑에 가면 밑에 갈수록 좋거든, 하중이. 그런 걸 계산하고 배터리를 여기다 집어넣은 모습이야. 깊이는 지금 내 팔뚝 하나 정도 내려갔네.
오, 여기까지. 어우, 전자동.
사진이나 영상으로 봤을 때 몰랐지만 진짜 낮아. 세단은 좀 요래야지. 굉장히 낮아. 야, 이게 바로 세단이야. G80이 말해주는 거야. 끝까지 다 왔어. 깊이감 좀 있지, 이 정도면. 공간은 좀 있어. 비상삼각대네. 여기도 있네. 차 사고 나면 어떻게 해야 돼? 100m 후방에다가 삼각대를 설치해야 되지. 이거를 이렇게 열면 삼각형 모양이 돼서 교통사고 났을 때 저 뒤에 가가지고 이거 설치해 주는 게 있어. 모든 차에 다 들어있거든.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야.
나.
<laughs> 자, 그러면 이제 2열부터 먼저 들어가 볼게.
2열 머리 공간은 어때요?
자, 아주 편안하게 앉아 있는 상태고 등받이도 딱 엉덩이 끝까지 붙여도 널널하고, 시트 색깔부터 봐봐. 이거 깡통 모델인데 이거 선택할 수 있거든. 그리고 지금 뭐 앞에는 약간 당신 세팅이라서 지금 그런 것도 있어. 그렇지만 넓은 건 확실해. 충분해. 그랜저만큼은 좀 아닌 것 같아.
음.
그랜저보다는 좁지 않나? 왜냐면 지금 가운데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이거야. 엄청 높지. 이렇게 높은 거 본 적 있어? 이게 바로 후륜구동이라는 증거지. 이 안으로 샤프트가 이렇게 지나가서 뒷바퀴를 돌려야 되잖아.
아. 어.
고급차임에도 여기 커튼이 없다 지금.
음.
여기 커튼이 들어가고 여기에 다기능 그 뒷좌석에 뭐 조작 스위치라든지 뒷좌석은 자동으로 올라가는 커튼이 있어. 그거 해서 100만 원 정도 옵션이 있고, 그쪽 보면은 지금 유리창 다 내렸는데 이거 이중접합 차음유리거든.
오. 음.
모든 도어에 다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들어가 있고 앞유리까지 전부 다 내려가진 않아. 요만큼 남는 이유는 여기 디자인 때문에 그래. 이렇게 꽉 들어왔으니 더 이상 내려갈 공간이 부족해지는 거야. 그래서 이게 다 내려가는 차들은 뭔가 SUV 같은 차들은 뒷문이 커서 그런 것도 있어. 알루미늄이겠지 뭐. 손잡이. 지금 여기 보면 창문 올렸다 내렸다는 스위치마저도 고급스러워. 만지는 느낌도 좋고. 지금 천장 봐봐봐. 우리가 그동안 항상 봤던 게 회색깔 직물 시트만 항상 있지만 지금 보면은 블랙톤으로 달라 보여 확실히. 뒷좌석 밑에 보면 뭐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마저도
오, 그물망이 아니네.
그물망도 아니고 가죽으로 대충 해놓지도 않았어. 뭔가 아까 말한 그 100만원짜리 옵션 넣으면 여기서 이 뒷좌석에 그 에어컨 제어할 수 있는 스위치가 또 들어가.
음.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제 뭐 핸드폰 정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 컵홀더고, 컵홀더 안에 이 흔들리지 말라고 핀도 다 있고, 요 안에도 USB 충전 단자 있네. 그냥 기본에도 여기서 사용할 수 있게.
수납 공간도 넓다.
굉장히 많아. 신경 많이 썼네. 이거 아까 말한 스키스로 이렇게 하면 트렁크 공간 뚫려 있는 거. 가운데 양옆 전부 다 헤드레스트가 조절이 가능한 모습이고, 이렇게 누르면 LED 등이 있는데 이 양쪽은 환한 독서등이고 이 가운데 무드등 같아. 그치? 푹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거든. 그지? 이렇게 폭 들어갈 수 있게 있는데 내가 앉으면 여기 쏙 들어가 안기는 모습이야. 이제 일렬로 한번 가보자. 자, 먼저 차에 타면 제일 먼저 들어오는 건 당연히 핸들이고, 이거 GV80은 약간 여기 메주 덩어리 하나 있었거든.
<laughs> 메주 덩어리.
근데 얘는 되게 예쁘다 진짜. 세단 핸들 같고 요 마크 너무 크지도 않은데 되게 귀엽지 않아? 작은데도 너무 좀 고급스러워서 좋아. 손 위치도 딱 좋고 재질도 그동안 가죽들 보면 매끌매끌하잖아. 얘는 약간 매트해, 약간 거칠어. 그래서 좀 깡통이잖아. 깡통인데 투톤이야. 요거 별거 아니지만 옵션, 인테리어 옵션 넣어야 투톤 주는데 얘는 요 색깔 요 색깔하고 투톤이네.
그러네.
갈색이 여기도 들어가 있네. 여기 보면 기본형에도 1번, 2번 저장해 놓을 수 있는 운전자에서 메모리 시스템이고, 이 메모리 시스템에는 사이드미러하고 핸들까지 다 연동이야.
아주 좋아.
내가 당신 2번에 해놨지. 자, 2번으로 가면 사이드미러가 움직이지.
오, 핸들도 올라간다. 오, 오, 오.
그렇지. 1번 다시 갈게. 핸들도 내려가고 사이드미러 움직이고 내 의자도 내가 세팅해 놓은 대로 다시 움직이고. 중요한 게 이게 뭐야? 무슨 옵션? <laughs> 깡통 옵션이야.
깡통. 아.
후진을 넣으면 후진 뭐 보이지?
오.
안쪽으로 들어와서 내려가.
오.
단순히 하향만 되는 차들도 있다. 우리 차도 그렇지. 근데 얘는 안으로 들어와서 하향. 자, 드라이브로 놓을게. 봐봐. 올라와서 밖으로 가. 두 번 움직이네.
오.
보다시피 이것도 다 알루미늄, 알루미늄, 알루미늄이야. 그래서 고급스러워. 만지는 느낌도 좋아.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뭔가 이렇게 올라 있어. 내 손 느껴지지? 약간 경사가. 그래서 되게 편안하게 이렇게 조작할 수 있어. 이렇게 어깨에 들 필요도 없이 딱 놓. 조작이 가능하고, 창문은 4개 다 당연히 원터치 하향이고, 그지? 이렇게 하면 다 내려가는 거야. 자, 올릴게. 그리고 저기 사이드 미러에 보면은 blind spot view라고 하더라고. 사각지대 경보장치. 여기는 창문과 차일드 락까지 통합해서 눌러버리면 뒤쪽은 문도 못 열고 창문도 못 여는 거지, 그지? 그리고 핸들 왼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과 이거를 길게 누르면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리고, 계기판 밝기 조절, 그리고 오토 스탑을 끌 수 있는 기능, 차선 유지 보조장치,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장치를 임시적으로 끌 수 있는 버튼이 이쪽에 있고, 조작 레버 끝단에도 이런 오돌토돌한 느낌과 요 가운데는 또 매끌매끌해서 요거 만지는 느낌 좋지 않아? 요거 있고, 이제 깡통에도 당연히 auto light control과 자동 우적 감지 와이퍼, 비 오는 양에 따라서 와이퍼가 움직이는 거 다 들어가 있어. 타코미터 바늘이 두 개 있잖아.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여기는 이제 아날로그 방식이고, 지금 창 한번 열어볼게. 자, 이렇게 문을 열면 문 열렸다고 나와버리지. 저쪽은 디지털이고 가운데는 각종 정보들이 이렇게 나와.
시동 버튼이 앞에서 뒤로 누르는 게 아니라 위에서 밑으로 누르는 듯하고, 이 문양 자체도 여기저기서 볼 수 있는 모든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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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저기서 볼 수 있는 모양과 통일감을 준 시동 버튼 모습. 그리고 이거는 깡통 모델이라서 블랙 하이 글로스가 들어가 있어. 높은 등급으로 가면 여기 막 우드 문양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실제 우드고 그건. GV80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일자로 쭉 연결되면서 더 넓어 보이기도 했지만 비슷한 듯 하면서도 많이 다르네, 인테리어가.
음.
GV80하고 똑같아 그냥 모든 게. 여긴 똑같고 이 부분은 똑같은데 이 위에 인테리어가 좀 다르고, 가장 낮은 옵션에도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돼. 시동을 꺼볼게. 여기서 내가 나 갈라고 이렇게 내리면 어떻게 될까?
휴대폰이 무선 충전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무선 충전기 휴대폰 있으니까 가져가세요 라고 알려주고 있네. 자, 차 들어왔을 때 가장 중요하게 보이는 부분이 바로 내비게이션일 텐데, 와, 어마어마하게 길지? 14.5인치 내비게이션. 어우, 튼튼하다. 난 요거 그냥 보기에는 막 태블릿 같은 거 올려놓은 것 같아서 상당히 튼튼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 밑에 있는 조작 버튼으로도 가능하지.
음.
이렇게 당기고 돌리면서 할 수도 있고, 검색을 한번 해볼까? 통합 검색 하고서 여기다 손으로 이렇게 쓸 수 있어. 뭐 우리 집 가고 싶다면 우, 리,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간만에 음성 제어 한번 해볼까?
네, 말씀해주세요.
운전석 통풍 시트 켜줘.
운전석 통풍 시트를 켤게요.
이렇게 들어왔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네, 말씀해주세요.
제주공항 길 안내해줘.
검색 결과가 여러 개 있어요. 몇 번째를 선택할까요?
1번.
첫 번째 장소로 안내합니다.
오, 그 말하고 싶었어.
GV80보다 반응 속도 좀 빨라진 것 같지 않아?
딱.
그지. 맞아.
GV80은 꽤 느렸어.
빨라. 조금 더 빨라졌네. 오, 그러네. 정말 지금 영상이나 사진으로 봤을 때는 너무 단순해 보일 수도 있지만 또 그 안에서도 실제 보면은 심플한데도 또 고급스럽지. 그냥 일반 대중적인 차 느낌은 전혀 아니야.
고급스러워, 되게. 고급 세단이란 느낌이 그냥 딱 들어.
딱 들어. 뭐 수납 공간도 좀 보자. 여기 보면은 컵홀더가 크기가 조금 다른 게 두 개 있네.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이고, 후방 영상 보는 것 같지? 전방에 있는 센서를 컸다 꼈다 할 수 있는 기능이고, 오토 홀드와 차간거리 조절, 그리고 기어가 이렇게 돌리는 방식, 그리고 파킹을 가운데 누르는 방식인데, armrest 공간은 여기 밑에 누르면 양문으로 이렇게 열리는 모습이에요. 이것도 그냥 흔한 방식은 아니지.
음.
왜냐면은 이 안에는 여기 12V 단자가 들어있고 여기 USB도 있는 것 같아. 기본 옵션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walk-in device가 있어서 운전석에서 조수석의 등받이와 의자 포지션을 조정할 수 있는 모습이고, 시트가 정말 말랑말랑하고 모든 곳이 정말 어디 하나 흠잡을 곳도 없이 편해. 허벅지부터 엉덩이, 허리, 뭐 등허리, 어깨, 그리고 여기 정말 말랑말랑해서 자꾸 운전할 때 머리를 이렇게 대고 싶어.
<laughs> 이 포지션이 좋아서 이렇게 돼가지고 운전하는 게 너무 편하네. 실내 룸미러도 보면은 지금 베젤이 거의 없는 듯한 모습이라서 고급스러워 보이지. 그 뒤로는 이제 지능형 안전장치 옵션들이 들어가서 넓적하게 여러 가지 장치들이 간 모습이고, 하이패스도 카드를 여기 삽입하는 방식이고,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모습.
실내등이 제일 안 예쁘다.
들어가 있는 여기 뭐 별 기능은 없네. 난 여기도 불이 들어올 줄 알았거든. 그렇네. 자, 이거 선 바이저 열면, 이걸 뚜껑을 열면 여기 불이 들어오고, 닫으면 꺼지고, 플래그 타입으로 사이드미러 들어가니까 요 A 필러도 작지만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공간이 보이고 있어. 이렇게 하고 이제 당신이 운전석에 앉아서 본격적으로 주행을 한번 시작해보자. 자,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항상 감사합니다.